안구건조증 인공 눈물 넣는 거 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나요? 안구건조증의 인공 눈물은 삼십 퍼센트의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안구건조증의 원인이 눈물샘에서 눈물의 부족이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눈물을 보충해 주는 건 삼십 퍼센트의 효과. 그러면 육십 퍼센트의 효과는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잘 나오게 하는 거, 기름의 양과 질과 분비가 잘 되게 하는 거. 기름이 부족하면 연세가 들면 기름이 탁해지게 되고, 또 마이봄샘은 기름의 질도 안 좋고 양도 부족하고 분비도 잘 안 되게 됩니다. 그래서 기름기 있는 종류, 비타민 A가 많은 당근 사과 주스 또는 당근 양배추 주스, 비타민 E가 많은 호도자, 땅콩, 아몬드, 해바라기 씨에 바나나를 갈아서 먹는 거, 또 구기자차, 피곤하다 그러면 구기자차를 데려서 자주 먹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충혈이 잘 된다, 따갑고 아프고 쓰리다, 열이 난다 그럴 때는 결명자차를 데려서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은 안구건조증 플레이리스트 일 편서부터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.